안녕하세요. 태양부동산입니다. 오늘 저희 부동산 매물을 안내해드릴 건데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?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는 대규모 주거 단지로 삼성물산의 래미안 브랜드가 적용된 고급 아파트 단지입니다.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있으며 준공 시기는 이천십육 년 시월입니다. 단지 규모는 총 사천이백오십 세대 서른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로 다양한 평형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현재 나온 매물은 사십육 평 A타입으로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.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으로 내부가 밝고 매우 깨끗한 매물입니다. 안락한 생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물건으로 현재 이에서 사 인 가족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교통이 편리한 초역세권 아파트로 지하철, 광역버스 등의 이동이 편리합니다. 서울과 가까운 집이며 지티엑스 신호선이 예정으로 연계가 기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초, 중, 고 도보로 통학 가능한 우수한 학군 인프라가 위치해 있고 평촌학원가와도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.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는 매우 적합한 환경입니다. 롯데백화점, 안양 일 번가, 이마트, 육호아울렛이 근접해 있고 대형병원, 주변 공원, 운동장 등 자연환경까지 제공되는 생활 인프라가 되어 있습니다. 래미안 브랜드인 고급 아파트로 그 이름 그대로 우수한 구조와 설계 및 외관이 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및 주거 편의성 역시 뛰어납니다. 헬스장, 골프 연습장, 독서실, 도서관, 주민카페, 놀이시설 등 보안 시스템까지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 만큼 안전성 역시 매우 좋습니다. 실거주자의 만족도도 높지만 높은 투자 가치까지 있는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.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고 지티엑스 신호선 개통 시 교통 호재가 기대되며 안양역 재개발 활성화로 미래가치까지 상승되고 있는 전망입니다.